안녕하세요. 이사무엘 목사입니다. 귀납적 성경묵상 D형큐티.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믿음은 기다림의 순종을 요구한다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로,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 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내용 관찰 질문 첫 번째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에게, 사울은 사무엘이 오지 않자 무엇을 행합니까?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 가져오라 해서 자신이 직접 번제를 드렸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드렸어야 하는 번제를 사울이 대신 드렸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도 팔 절에 나와 있죠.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그러니까 사울이 번제를 드렸던 이유는 백성들, 이건 군대들이 되겠죠. 군대들, 군인들이 이제 같이 함께 싸워야 할 군인들이 겁을 먹고 이제 흩어지니까 그런 상황을 염려해서 사울이 이렇게 행동을 한 겁니다. 이 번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의 행태를 보면서 무엇을 예언합니까? 십삼 절, 십사 절이죠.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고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어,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왕조가 길지 않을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이 왕이 될 것을 예언하죠. 네, 왕을 세우신 하나님이 직접 사울을 이제 내리시겠다는 말씀을 사무엘이 대언해서 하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 질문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책망받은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 이 사실 이유는 나와 있기는 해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전에 사무엘상 사 장 삼 절에 있었던 여호와의 궤를 가지고 블레셋과 싸웠던 적이 있잖아요. 그때 그것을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어 그것을 우리들의 원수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했던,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사실은 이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에게 좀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물론, 어, 사무엘이, 아, 사울이 제사를 드리지 않고 사무엘이 제사를 드리는 게 맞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사울이 제사를 전혀 드릴 수 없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거기 보면 다윗이나 솔로몬도 제사를 드렸고요. 이후에 또 사울이 십사 장 가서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제사를 드렸다고 지금 사무엘이 이렇게 화를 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울이 진짜 기다렸어야 했던 것은, 기다렸어야 했던 것은 제사가 아니라 사실은 이 전쟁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기다렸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쟁에 나가야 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고 그런 이스라엘의 왕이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빨리 전쟁은 해야겠고, 그 전쟁하기 전에 요식행위로서 어쨌든 제사는 드려야겠고, 빨리 제사를 드려야 왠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실 것 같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용해서 전쟁을 하려 했던 저 사무엘상 사 장에 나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비슷한 모습을 가졌다는 것이죠. 그게 이런 것들이, 이러한 사울의 신앙의 행태가 사무엘이 오기 전에 제사를 먼저 드리는 모습으로 드러났던 겁니다. 무엇을 느낄 수 있었을까? 인내하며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기보다 상황에 따라 합리화하는 사울을 보면서 무엇을 느낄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사무엘은 늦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제 시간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조급하니까 사무엘이 늦는다고 생각한 것이지, 어, 또 사-, 하나님의 명령이 아닌 떠나는 백성들, 떠나는 군인들에게 시선이 뺏기니까 두려워서 그랬던 것이지, 사실 사무엘은 늦지 않았다는 것을 좀 기억하면, 아, 조금만 더 참았으면 됐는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사무엘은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다시금 좀 묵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 오늘 설교하면서도 나누긴 했는데, 근데, 근데 설교 때는 좀 자세하게 얘기 안 했는데, 저는 기다리고 있는 사무엘이 있거든요. 어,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빨리 좀 보내주셔야 되는 사무엘이 있는데, 어, 참 안 보내주시네요. 물론 그 기한을 정하진 않으셨지만은, 어, 사무엘이 오고 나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가야 되는 길이다 보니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는데, 정말 그러다 보니 백성들이 떠나고 있어요.
제가 생각했던 계획대로 방법대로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안 되고 그것들이 다 떠나가고 이제 같이 어떻게 보면 동역할 수 있는 사람들도 다 떠나가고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정말 백성들은 떠나가고 있고 사무엘은 오지 않고. 근데 그때 기억해야 될 건 뭐냐? 현실은 아무리 사무엘이 안 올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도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은 인간적인, 그래서 사, 저도 사울처럼 몇 번이고 제사를 드릴 뻔한 적이 솔직히 있었습니다. 근데 기억해야 될 건 그건 것 같아요. 사무엘은 반드시 온다. 그리고 사무엘이 와야 제사도 제대로 드리고 하나님 뜻도 알고 하나님이 함께 싸워주신다. 아, 사실 이 오늘 이 말씀을 설교도 하고 묵상도 하면서 어제부터 개인적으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무엘은 반드시 옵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가, 내가 속도와 간편함에 끌려 말씀보다 세상과 타협했던 모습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또 세상적으로 합리적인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다림의 순종을 훈련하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해야 될까요? 일단 사역을 하면서 교인들의 반응과 피드백에 좀 좌우지, 좌지우지했던 모습이 떠오르네요. 이 모습은 사실 사울과 모습과 유사하죠. 백성들이 떠나가니까 막 뭐라도 해야 돼서 했던 그런 행동. 중요한 것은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 그 명령이고, 어, 그런 것에만 집중하면 되는데 사울이 흩어지는 백성들의 모습이 흔들렸던 것처럼 나도 많이 흔들렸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고백하고요. 그 다음에 순종하기, 순종을 훈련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순종은, 특히 기다림의 순종은 기도의 자리에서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냥 마냥 기다릴 수 없잖아요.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것이죠. 기도를 하지 않고 기다리기 때문에 힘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를 더욱 잘 지켜야겠다 그렇게 다짐하고 결심합니다. 아이고, 이게 아니네. 네, 오늘 말씀도 여기, 오늘 묵상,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다리면서 기다림의 순종의 자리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